아, 그거는 그 속임수예요, 속임수.
자, 오늘은 선생님이 이렇게 야, 이거 직접 내가 다 손으로 쓴 거야.
와. 글씨가 너무 이쁘다.
그죠?
네.
색깔 막 기주야.
예.
색깔 막 이렇게 고려해가면서 막 구별하라고 일부러 이렇게 봐봐. 이렇게 쓴 거야. 그래서 오늘 요거는 한번 정리해볼게요. 5과부터 1번. Living without smartphones라고 할 때 문장 맨 앞에 뭐가 오지? 동명사가 주어 자리에 온 거니까 얘는 동명사죠. 그치? 그래서 명사 역할을 하는 애를 동사 원형의 ing 붙은 애를 명사 역할을 하는 애를 동명사라고 하잖아. 그래서 해석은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되고 여기서의 living은 5과의 1번에 여기서의 living은 동명사였잖아. 그지? 그래서 뭘로 바꿀 수 있어? 주어 자리니까 to live, to 부정사로 바꿀 수 있어. 그쵸? 그래서 뭐 하는 것? Without smartphone, 스마트폰 없이 사는 것. 여기 동사는 뭐? 얘가 너무 중요하죠? 동사는 동명사가 주어면 무슨 취급한다? 단수 취급하니까 단수 동사를 써야 돼요. 그래서 easy 엄청 중요해. difficult 어렵다. 맨 끝에 있는 these days는 요즘 이라는 뜻이고요. 그지? 그러니까 these days가 요즘이라는 거니까 요즘은 시제가 언제예요? 요즘은 시제가 언제야? 현재지. 그죠? 요거의 반대말이 뭐죠? Those days예요. Those days. 얘는 뜻이 뭐냐면 그 당시에. 얘는 시제가 과거야. 그래서 요거가 those days가 있으면 얘를 is로 쓰면 안 되고 was로 써야 되겠지. 과거니까. 그치? 다음에 2번 볼게요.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적으로 people. 사람들은 walking. 걷고 있는 중이다. 여기서 walking은 뭐뭐 하는 중인이라고 해석이 되는 애니까 1번의 living처럼 동명사가 아니에요. 이런 건 뭐라고 하지? 뭐뭐 중인? 현재 분사라고 하지? 그러면 현재 분사와 얘 동명사와 현재 분사의 차이점은 뭐냐? 현재 분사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뒤에 있는 뭘 꾸며주지? 형용사니까 명사를 꾸며줘. 그래서 뭐뭐 하는 중인이라는 중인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얘는 명사니까 얘는 뭐예요? 명사죠? 명사기 때문에 해석은 뭐뭐 하는 이렇게 되는 거야, 해석이. 그래서 해석을 해보는 거야. 사람들은 걷는 것이다. 이게 아니잖아. 그치? 사람들은 걷고 있는 중이다. 현재 분사. Around like. Like는 동사 아니죠. 동사는 a니까. 그래서 전치사 뭐뭐처럼, 좀비처럼 돌아다니고 있는 중이다. 3번은 핵심 어법이지. 3번 뭐라 그래? 요거를 call 다음에 목적어를 쓰고요. 그 다음 뭘 쓰죠? 목적보어를 쓰죠? 그래서 이름 뭐? 해석 어떻게 해요? 목적어를 목적보어라고 부른다. 그래서 such people, 얘가 목적어네. 그런 사람들을 smombie라고 부른다. 콤마는 동격. 앞에 말과 콤마 앞에 말과 콤마 뒤에 말이 똑같은 거야. smombie는 스마트폰 좀비를 줄임말이 합친 말이지. 4번 so 그래서 what can you do? 너는 무엇을 할 수 있니? To prevent는 막기 위해서라고 하는 요거에서 조금 더 써볼까? 4번. 4번은 to prevent가 막기 위해서 그래서니까 뭘로 바꿀 수 있다? 좀 써볼게요. In order to prevent, so as to prevent 이렇게 바꿀 수 있다. 요거 좀 써볼게. 뜻이 똑같아. 다 뭐뭐 하기 위해서. 이거 뭐뭐 하기 위해서. 다음에 5번. 5번은 부정 명령문은 동사 원형 쓰면 되는데 그 앞에 don't를 붙이면 부정 명령문이죠. 그래서 don't look at, 보지 마. While은 접속사에 뭐뭐 하는 동안, 뭐 하는 동안 you are walking, 너가 걷는 것이다. 이게 아니고 걷는 중인 이니까 얘도 walking도 현재 분사. 6번 One example is dry eyes. 많이 보면, 핸드폰을 많이 보면 뭘 할 수 있다 그랬어? 아플 수 있다 그랬죠? 그 증상이 하나가 뭐라고요? 안구 건조증이었어. 그죠? 그리고 another problem you can have. 여기에는 problem이 뭐야? 선행사고 주어가 you can have가 동사인데 뭐가 없죠? 목적어가 없죠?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뭐 problem 사람이 아니니까 which 혹은 둘 다 쓸 수 있는 that 이 왜 생략돼 있죠? 목적격은 생략할 수 있으니까 생략되어 있다. 또 다른 하나의 problem 단수기 되면 동사는 is 써야 돼. 그게 뭐다? neck pain이다.
그럼 하나는 안구건조증, 하나는 거북목. 네, 거북목도 되고 뭐라고 해야 되니 저걸? 목의 통증, 목이 아픈 거. 7번. Too much use of your smartphone, for example. 예를 들면 이라는 뜻이지. 그래서 for instance. 적절한 연결어를 써야 돼. 예시를 드니까 for instance 혹은 for example. 예를 들면 너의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사용하는 것. 그리고 too much texting. 너무 많은 문자를 보내는 것은 can cause 일으킬 수 있다. 목에 통증을 일으킬 수 있어. 우리는 이걸 뭐라고 부른다? 마찬가지 we call 목적어, 목적보. 이것을 text neck, 거북목이라고 부른다. 다음 9번 가볼게요. 9번은 some tips가 주어예요. 그쵸? 그래서 동사는 복수동사 are를 써야 돼. 있다. For these problems. 이러한 문제들에는 약간의 팁이 있다. 그럼 여기서 밑줄 그어봐. These problems는 뭘 의미해요? 9번에 these problems는 뭘 의미해?
거북목
영어로?
Text
그 다음에
스마트폰인 줄 알았어요.
아니야. 아?
Dry eye.
그렇지. Dry eyes. 또 두 개죠? <laughs> 여기에는 약간의 팁들이 있다. For dry eyes. 안구 건조증에는 뭐 해라? 명령문이야. Try 동사 원형 맨 앞에 왔죠? 그리고 to부정사 꼭 와야 돼. 맞죠? 뜻이 왜? 엄청 노력 일부러 하는 거기 때문에 often 자주 눈을 깜빡깜빡거려라. 야! 눈을 떠! 다음에 <laughs> 11번. For text neck. 거북목에는 move 뭐 해라? 움직여라. Your smartphone. 너의 스마트폰을 어디까지? Up to 뭐뭐까지. 너의 eye level 눈높이까지. 졸리 이렇게 하면 졸려요. 턱을 개면 졸리고. 그럴 때 어떻게? 종이를 눈높이까지 들어라. 괜찮죠? 오케이. 그 다음 13번. 13번에 there are 할 때 are는 왜 동사, 아, no, no, no. 12번. Do you feel, feel 다음에는 뭘 써야 된다? 형용사를 써야 된다. 그래서 sadly 안 돼. 여기 12번에 이렇게 써볼게. sad에다가 선생님 별표 쳐놨죠? sad에다가 이렇게 별표 쳤잖아. 그치? 그 옆에다가 sadly 안 된다. 이렇게 써놓으세요. 꼭 형용사가 와야 된다. 부사는 안 된다. 이렇게 써놓을게요. 12번에. 그 다음 When you check your smartphone, 너의 스마트폰 체크할 때, 확인할 때, 확인했는데 there is no text message. No text message가 주어예요. 메시지 S 없잖아. 단수죠. 그러니까 동사를 is를 썼어. 없을 때 너는 어떠니? 슬프니? There are various things. Various는 다양한이고 things는 뭐야? 것들이지. 그래서 various things. 요게 주어이면서 선행사예요. 주어니까 동사는 복수 동사를 써야 돼. Are. 다양한 것들이 있다. 뭐 하는? You can do. do의 목적어가 없어. 그래서 얘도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생략돼 있죠. 그리고 뭐 하기 위해서? To prevent this. 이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네가 할 수 있는 다양한 것들이 있다. For example, 예를 들면 turn off. 얘도 명령문 꺼라. 뭐를? Your smartphone. 너의 스마트폰을. 자, during 밑에 for 안 된다고 돼 있죠? 둘 다 뭐뭐한 동안에지만 음식 식사 먹는 거랑 미팅 하는 거는 이게 딱 정해져 있는 거야, 기간이. 그래서 어떻게 써야 돼? 꼭 during을 써야 돼. for는 시간에다가 쓰는 거야. 3시간, 3달. 턱을 대지 마! 졸립다고! 그래서 3달, <laughs> 3 이렇게 일주일 이렇게 숫자에다 쓰는 거야. 15번. You can talk. Can이 조동사니까 talk 다음에 동사 원형 써야 되죠? 그래서 you can talk to people. 너는 사람들에게 말할 수 있다. Instead of 뭐 하는 대신에. Instead of가 전치사예요. 그러니까 뒤는 뭐가 와? 명사가 와야 되지. 그래서 동명사가 온 거야. Texting. 그들에게 문자를 하는 것 대신에 뭘 할 수 있다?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할 수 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오늘 5과 핵심 정리, 핵심 문법 정리 내용 정리해봤어요. 자, 한번 훑어보고 질문 있으면 할게요.